Let's go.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은 신차 길들이기 관련돼 가지고 가장 잘못된 상식 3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 차가 지금 4,000km 정도 됐거든요. 해서 저도 좀 긴가민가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알아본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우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첫 차는 엔진 내 금속 내부 부품들에서 발생되는 쇳가루 때문에 적어도 2,000km 내외에서는 엔진오일을 교체해서 철가루를 빼야 한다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사실 그 차량에 이렇게 엔진오일을 넣을 때 왠지 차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것 같고 새 것처럼 되는 것 같은 막 느낌이 들어서 사실은 저 엔진오일 넣는 그 타이밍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거 마지막 이렇게 한 방울 들어갈 때도 상당히 쾌감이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지금 제가 알아보니까 엔진 내부 이물질은 오일 필터가 걸러주고, 그리고 이 쇳가루에 인해 엔진에 악영향을 끼치는 일은 드물다고 합니다. 물론 옛날에는 엔진 가공 연마 기술이 발달하지도 않았고 또 오일 품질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필요 없다라고 합니다. 반드시 주행거리 1000에서 엔진 오일을 교환해야 되는 것은 아닌데 이거는 제가 지금 확인을 하려고 기계를 하나 지금 주문한 게 있어요. BMW의 bsi 정책을 보면 2만 킬로의 그 엔진오일 교환이 있다라고 하는데 요걸 좀 사실 이슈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보통 카센터에서는 5,000킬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1만 킬로, 그리고 bmw 같은 경우는 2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제가 그 주문한 오일 산화 측정 기계가 도착하면 그 키로수마다 제가 매번 한번 측정을 해서 여러분이랑 공유를 할까 합니다. 신차의 경우 예비관리 측면에서 권고된 주행 시기보다는 조금 이르게 교환을 권장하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조건에서는 만에서 15,000 또는 1년마다, 가혹 조건에서는 7,500 또는 6개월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가혹 조건이라는 게요, 보통 시내 주행이 가혹 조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5,000에서 7,500 정도가 되는 건데 이게 BMW 같은 경우 2만 킬로 그 주행 거리에 엔진 오일을 무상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잘못된 상식 한 가지.
신차 길들이기에 고속주행을 해야 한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신차 길들이기는 고속주행이다. 우선 자동차는 2만 개의 부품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죠. 전기 자동차가 되면 이게 7,000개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부품들이 적당하게 마모가 돼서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가 대략 한 2,000에서 3,000km까지라고 합니다. 해서 이 기간 동안은 5가지를 금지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 그 5가지는 과속 금지, 급가속, 급제동, 그 다음에 RPM 4000 이내로 유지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시종일관 낮은 RPM을 유지하는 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가속과 감속을 부드럽게 유지를 해서 엔진 회전에 무리가 없게 하는 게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장시간 엔진 공회전 금지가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차 광택을 하는 게 좋다? 새 차처럼 보이기 위해서 광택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 광택 작업 자체라는 게 도장면을 미세하게 깎아내는 거기 때문에 도장면이 얇아지거든요. 해서 세차 때는 광택보다 코팅 작업을 해주는 게 좋고, 세차 시 고체 왁스가 좀 힘들다라고 하시면 물왁스, 제가 영상 하나 보는 게 있거든요. 소칠이라고 하는데 브이세븐하고 이제 소낙스를 혼합한 거예요. 1대1로. 요거 뿌려주시면 외부에다 세워놔도 비가 오거나 이래도 웬만한 것들은 다 발수력이 높아서 날아갑니다. 요거 정말 강추해요. 이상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그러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